찬양대의 힘 있는 찬양처럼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렇다면 날마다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무엇일까요? 날마다 믿음으로 살아간다. 그 질문에 대한 답이 오늘 본문 안에 잘 녹아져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세. 예수님께서 거기에서 떠나 이제 나아갈 때 두 소경을 만나 그들을 치유하신 놀라운 이적의 내용이 본문 말씀 가운데 나타나 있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거기에서 떠나는 장면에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거기는 어딜까요? 거기는 어딜까? 그래서 본문 앞에 내용이 바로 연이어진 사건이라고 생각해 보면, 본문 앞에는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을 12살밖에 되지 않은 그 외동딸이 죽었을 때 그 딸을 일으켜 주시고 새롭게 그를 살려주신 놀라운 이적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회당장의 집으로 가는 중에 예수님께서 그의 옷자락을 만지고 나음을 받은 12년 고통받은 혈루병자를 예수님께서 만나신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라는 것은 단순하게 어떤 장소의 이동이라기보다는 예수님께서 누군가를 살리시고 누군가가 치유를 받은 기적의 현장, 이적의 현장에서 예수님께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동하시는 그 사이 가운데 누가 예수님께 찾아오냐면 두 시각장애인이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다시금 27절에 예수께서 거기에서 떠나가실새 두 맹인이 따라오며 소리질러 이르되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간절하게 외치는 두 시각장애인의 모습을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성경에는 모든 것이 다 기록되어 있지 않지만 혈루병자가 나음을 받고 야이로의 딸이 생명을 회복하는 놀라운 이적의 현장에서 나와서 예수님께서 가실 때에 사람들의 생각과 반응은 다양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찾아온 이 두 명의 시각장애인은 어떤 마음을 가졌냐면, 예수님, 저 사건이 바로 저의 사건입니다.
저 이적이 바로 제가 소망하고 간절히 바라는 예수님의 그 능력의 사건입니다. 이런 기대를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언제부터 앞을 보지 못하게 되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그들이 오랜 시간 동안 참으로 어둠 가운데 힘들게 하루하루를 살았을 것입니다. 뭔가 원하는 것을 할 수도 없는 한계 가운데 삶을 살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서는 예수님에 관한 소문을 듣고 예수님께 와서 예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간절히 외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예수님을 향해 다윗의 자손이라고 고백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주시겠다고 말씀하신, 눈먼 자를 낫게 하시고 다시 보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메시아이심을 저희들이 믿습니다. 간절한 마음으로 고백하며 예수님을 향해 나아가는 두 장애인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말하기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즉 나에게는 어떤 자격도 조건도 안 되지만 저희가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유일한 근거는 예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고 예수님께서 나의 삶을 아시고 내 삶 가운데 놀라운 계획이 있다는 것을 저는 믿습니다. 저는 의지합니다. 그 마음으로 이 두 장애인이 예수님께 나와왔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나에 대해서 관심이 없어요. 모든 사람이 나를 무시해요. 나의 연약함 때문에 나를 하찮게 여기는 사람들조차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두 사람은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왔냐면, 예수님은 그래도 나를 사랑하셔. 예수님은 그래도 나에게 관심이 있어. 내 삶 가운데 놀라운 계획과 놀라운 뜻을 가지고 놀랍게 역사해 주실 거야. 혈루병 여인이 예수님을 만졌을 때 나음을 받았고, 야이로의 딸이 죽은 지 정말로 싸늘해진 그 시신을 붙들어 줬을 때, 달리다 굼 소녀야 일어나라 말씀하셨을 때 죽은 자가 살아났듯이 마치 죽어버린 것 같은 내 인생 가운데도 예수님께서 역사해 주실 거야. 그 기대를 가지고 이 두 소경이 예수님을 찾아왔다는 것입니다. 간절하게 예수님께 부르짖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곧바로 응답해 주신 것은 아니었어요. 28절 말씀에 예수께서 집에 들어가심에 맹인들이 그에게 나오거늘, 이 두 사람이 간절히 예수님께 외쳤지만 예수님께서 즉시로 응답해 주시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집에 들어가서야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렇다고 해서 이 두 장애인을 무시한 것은 아니었어요. 예수님께서 이들을 조금 더 은밀한 곳에서 치유하기를 원했기 때문에, 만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래서 본문 30절에 예수께서 엄히 경고하시되 삼가 아무에게도 알리지 말라, 이렇게 경계하시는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들을 사랑하시고 그들의 모든 아픔을 아시고 그들의 삶 가운데 역사하신 주님께서 그러나 아직 너희들에게 일어난 일들이 알려질 때가 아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집에 들어가서 두 사람을 만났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질문을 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이렇게 질문하셨어요. 네가 능히 이 일 할 줄을 믿느냐? 근데 원문에서 좀 더 강조되는 것은 너 나 믿느냐, 이 내용이에요. 너 나 믿느냐. 우리 찬양대가 오늘 힘있게 나는 믿네 이렇게 찬양을 했어요. 근데 주님께서 이 두 시각장애인에게 또 저와 여러분에게 질문하세요. 너 나 믿느냐? 근데 이 질문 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냐면 너의 연약함을 인정하느냐라는 의미도 담겨 있어요. 우리가 지난주 말씀을 통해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고 주님 말씀하셨고, 그 가난한 자가 복이 있다는 그 말씀 안에 기본적 출발점은 뭐냐면 나의 가난함을 볼 수 있는 눈이 열린 사람, 나의 가난함을 인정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는 말씀이라고 그 내용을 함께 나누었어요. 예수님이 이 두 시각장애인에게 말씀하셔요. 너 앞을 보지 못하는 것을 인정하느냐? 이렇게 질문하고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생각할 때 당연하죠. 그들이 오랫동안 앞을 보지 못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그러니 예수님, 저희들이 앞을 못 봐요. 그래서 여기 왔어요. 그리고 예수님밖에 소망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나아갑니다. 이렇게 반응했다는 것을 의심할 수 없어요. 당연히 그랬겠죠. 근데 그거 안에 많은 의미가 담겨 있다는 겁니다. 내 삶 가운데 있는 한계, 내 삶 가운데 있는 연약함, 그것을 인정하느냐 하는 거죠. 내가 정말 가난한 존재라는 것, 궁핍한 존재라는 것, 내가 뭔가를 생산해낼 수 없고 만들어낼 수 없고 내가 하나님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인정하고 오늘을 살아가느냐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한 주간의 삶을 살아갈 때 여러분 어느 순간 혹시 깜빡한 적은 없습니까? 내가 뭔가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것처럼 세상의 무언가가 하나님이 주시고자 약속하신 것들을 세상이 나에게 공급해 줄 수 있는 것처럼 혹시 잠깐 다른 판단을 하신 적은 없습니까? 그것을 예수님께서 여기서 질문을 하고 있어요. 너 정말 나를 믿느냐? 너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너의 연약함을 해결해 줄 이가 나밖에 없다는 것을 지금 인정하고 믿고 나와왔느냐? 너의 모든 연약함을 정말 나에게 맡길 때 내가 그것 가운데 역사할 거라는 것을 온전히 신뢰하느냐? 예수님께서 질문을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제 말씀을 준비하고 마무리하면서 생각을 하는데 자꾸 마음 가운데 또 힘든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순간 오늘 말씀이 저에게 새롭게 와닿았어요. 하나님이 저에게도 말씀하세요. 너 정말 나 믿냐? 너 정말 나 믿냐? 매 순간마다 하나님께서 계속 아주 강력하게 질문을 하신다는 거예요. 1부 예배 들어갈 때도 너 나 믿냐? 2부 예배 들어갈 때도 너 나 믿냐? 3부 예배를 드리는 이 순간에도 하나님께서 저에게 질문하세요. 너 정말 나 믿냐? 너가 생산하는 것 아니잖아. 너가 하는 것 아니잖아요. 내가 하는 건데 정말 그것을 믿느냐? 하나님께서 저에게 질문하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도 동일하게 하나님 말씀하고 있어요. 너가 만들어내는 거 아니잖아. 너가 생산할 수 있는 것 아니잖아. 너가 노력한다고, 너가 애쓴다고 다 너가 이룰 수 있는 것 아니잖아. 너의 가난함을 인정하고 너의 궁핍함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나오는 것이 복되다는 그 말씀을 결코 잊지 않았으면 좋겠다. 주님께서 다시 한번 이 두 소경에게 말씀하듯 저희에게 오늘도 말씀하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예수님의 질문에 대해서 두 시각장애인이 이렇게 응답합니다. 대답하되 주여 그러하오이다. 아멘, 아멘. 제가 믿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믿음이 온전한 믿음이라고 말하기는 부족할 수도 있어요. 온전한 믿음이라고 말하기는 부족할 수도 있어요. 그저 내가 느껴지는 문제를 해결함 받기 위해 예수님의 도움 받았으면 좋겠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치유하신 그 주님께서 나의 이 오랫동안 암흑 같은 삶을, 이 고통의 삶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기셔서 해결해 주실 거라는, 예수님밖에 소망이 없다는 간절함을 가지고 이들이 예수님 그렇습니다. 예수님밖에 소망이 없습니다. 이렇게 주님 앞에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이르시되 너희 믿음대로 되라. 너희 믿음대로 되라. 여기서 믿음대로 할 때 대로는 뭐뭐에 부합하게 이런 뜻이에요. 즉 예수님의 능력이 그들의 믿음에 부합하게 경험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여기에 믿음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때때로 이처럼 믿음에 대해서 강력하게 말씀을 주십니다. 마가복음 9장에서 귀신 들린 아들을 데리고 와서 치유를 소망하는 아버지에게 주님 말씀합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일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할 수 있거든이 무엇이냐? 할 수 있을까? 응답하실까? 내가 기도한다고, 내가 주님께 맡긴다고 정말 주님께서 내 기도를 들으시고 내 삶 가운데 역사하실까? 이 마음 갖지 말라는 거예요. 이 마음 갖지 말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서도 얼마나 우리의 믿음이 연약한지 몰라요. 맡긴다 하면서도, 업히겠다 말을 하면서도 얼마나 우리의 믿음이 때때로 연약해지는지. 왜냐하면 뭔가 보이거든요. 많은 게 들려요. 생각 속에 뭔가 많이 왔다 갔다 해요. 그러다 보니까 주님께 온전히 맡기지 못하는, 주님께 업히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부분이 우리 안에 있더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말합니다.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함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때 아버지가 뭐라고 그래요? 예수님, 제가 믿습니다. 믿음 없는 저를 도와주십시오. 믿음 없는 저를 도와주십시오. 결국 믿음의 삶이라는 것은 믿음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믿음조차도 주님께 의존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고백하는 것이 믿음의 삶인 것 같습니다. 우리 중에 누가 충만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겠습니까? 완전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 있겠어요? 늘 부족함이 있어요. 근데 그 부족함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그 부족한 믿음마저 내가 채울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께 의지하는 것, 주님께 의지하는 것. 하나님, 저는 믿음을 만들어낼 수 없어요. 믿음을 채울 만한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주님 도와주십시오라고 계속해서 주님께 의지하는 그 모습이 주님 보시기에 기뻐하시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이 두 시각장애인의 눈을 만져주셨을 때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고 오늘 말씀 30절에는 강조하고 있습니다. 근데 밝아졌다라는 이 표현은 수동태로 기록되어 있어요. 수동태로. 즉 예수님에 의해 일어난 사건이다 강조하고 있어요. 예수님에 의해 일어난 사건이다. 결국 우리의 삶의 연약한 부분, 우리의 삶의 부족한 부분, 그것은 무엇에 의해서 일어나야 되냐면 결국 능하신 하나님의 손길 아래 머물 때 주님에 의해서 일어나게 된다. 주님에 의해서 채워지고 주님에 의해서 변화되어지고 주님에 의해서 그것이 치유되고 회복되어짐을 오늘 말씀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내가 회복되는 것, 내가 채워지고 내가 새로워지는 것, 내가 할 수 없다는 거예요. 주님의 손길만이 유일한 소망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우리 자녀들, 성도들, 우리는 그들이 잘 되기를 바라는데, 그들이 회복되고 치유되기를 바라는데, 그 모든 복된 과정은 결국 사람에 의해서 일어날 수 있는 사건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하여서, 하나님의 능하신 손길에 의하여서 일어날 수 있음을 오늘 말씀은 거듭거듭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과의 관계가 중요하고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께 맡겨드리는 믿음의 결단이 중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두 사람은 이제 탄탄대로가 다 열렸을까요? 그동안 앞을 보지 못해서 참 힘든 시간을 살아왔는데 이제 눈이 열렸으니, 모든 것을 밝히 보게 되었으니 이제는 문제가 없을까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던 구걸하던 그 장애인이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 일으킴을 받고 그가 치유되어 걷고 뛰며 하나님을 찬양했는데 이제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됐을까요? 아니에요. 야이로의 딸이 예수님으로 인해 치유받았고 생명이 회복되었는데 그의 인생이 아무런 문제 없이 살 수 있을까요? 12년 동안 혈루증 가운데 고통받던 여인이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지고 나음을 받았는데 이후의 삶 가운데 아무런 문제, 아무런 고통, 아무런 어려움 없이 살았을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당장은 그게 큰 문제예요. 앞을 보지 못하는 것, 혈루증, 내 딸이 죽어서 누워있는 것, 성전 미문 앞에서 구걸할 수밖에 없는 나의 연약함, 그것이 현실적인 문제였지만 그것이 해결되었다고 일생에 걱정할 일 없이 산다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주님께서 오늘 말씀을 통해 강조하시기를 너 나 믿냐 말씀하는 거예요. 너 나 믿냐? 죽음의 순간 가운데 역사한 하나님 예수님을 너 경험했는데 새롭게 만나는 문제 가운데도 너 나 믿을 거냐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질문은 일회적인 질문이 아니라는 거예요. 삶의 순간순간마다 예수님께서 계속 하시는 질문이라는 거예요. 너 이 상황 가운데도 나를 믿냐? 너 내일이 돼도 내일 아침이 돼도 너 나 믿을 거냐? 많은 뉴스와 미디어를 통해 쏟아져 나오는 많은 소식을 들으면서도 그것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고 너 나 믿을 거냐? 주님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말씀드렸죠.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잘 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우리의 삶 가운데 놀라운 계획을 가지시고 로마서 8장에 강조하셨던 것처럼 합력하여 선을 이루겠다고 주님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신실하기 때문에, 그 하나님이 능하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모든 것 가운데 역사하고 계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잘 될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잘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아멘이 잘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보고 듣는 것이 워낙 강력하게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여러분, 아침에 거울을 딱 볼 때 뭐가 보였나요? 거울을 딱 볼 때. 거울을 딱 보면 내가 보이죠. 내가 입고 있는 옷도 보일 수 있고. 거기에서 끝나면 안 돼요. 거기서 끝나면 안 돼요. 거울을 딱 보는 순간 내가 보이고 육적인 나뿐만 아니라 이 육적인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얼마나 가치 있는 존재인지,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얼마나 놀라운 일을 이루셨는지, 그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 눈이 열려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사순절이 돼서 방에다가 거실에다가 붙여놔 주십시오, 이렇게 조그마한 현수막을 만들었어요. 어떻게 붙이셨나요? 혹시 못 붙이신 분들은 당장 오늘이라도 꼭 붙이세요. 저희 집에도 거실에도 딱 붙여놨는데 너무 좋아요. 왜냐하면 우리는 순간순간순간마다 잊어버리거든요. 잊어버리거든요. 망각해요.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을 계속 잊어버릴 수밖에 없는 존재예요. 그래서 사순절을 붙여놓는 거예요. 하나님이 이처럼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나를 사랑하셔서 예수님 보내주셨구나. 예수님을 통해 나의 생명의 주가 되셨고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계획하신 일을 이루으셨고 앞으로도 이루실 것이라는 메시지를 계속 받는 것입니다. 그 현수막이 우리에게 질문해요. 너 나 믿냐? 오늘도 이 순간도 나를 믿냐고 주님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예배 마치고 나가서 집으로 가시는 길에 순간순간 생각해 보세요. 정말 나는 예수님을 믿고 살아가고 있는가? 내일 아침 출근할 때도 또 질문하세요. 정말 나는 예수님을 믿고 있는가? 학생으로도 학교 갈 때, 직장인으로서 일터에 갈 때, 가정주부로서 집에서 어떤 일을 할 때, 육아를 할 때, 어떤 일을 하는 순간에도 우리는 그 질문 앞에 서야 돼요. 너 나 믿냐? 정말로 너 나 믿냐? 그게 되면 다른 건 돼요. 그게 되면 다른 건 돼요.
금요 기도회 때 말씀을 나누는 중에 한 가지 내용 속에서 참 많은 걸 더 생각하게 되었어요. 내 마음판에는 뭐가 새겨져 있을까? 내 마음판에는 뭐가 새겨져 있을까? 근데 그 말씀, 신비에 새긴다 그러죠. 근데 그 말씀을 나누고 집에 가서 혼자 생각하는데 말씀 중에도 그런 내용이 있었는데, 인생에는 한 가지만 새겨져 있으면 될 것 같아. 한 가지만 새겨져 있으면 될 것 같아. 그리고 그게 새겨져 있으면 다른 건 돼요. 그게 새겨져 있으면 다른 건 돼요. 근데 참 아쉽게도 우리의 아이들에게, 다음 세대에게 마음판에 가장 가치 있고 좋은 것을 새길 여유를 안 준다는 거예요, 어른들이. 마음판에 그 인생을 살아가면서 어떤 상황 중에도 버틸 수 있고 견딜 수 있고 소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가장 핵심적인 것이 새겨지도록 도와줘야 되는데 그 시간적 여유를 안 준다는 거죠. 그러니 마음판에 깊이 뭔가 정말 하나님이 주신 내 인생의 가장 핵심적인 그 가치, 복음의 내용이 새겨지지 못한 채 너무 많은 것이 들어와 버렸어요. 그러니 혼란스러워요. 기초는 없고 나를 붙들어줄 힘은 없는데 자꾸 뭔가를 쏟아 넣는 거예요. 그러니 힘든 거예요. 불안한 거예요. 염려가 많은 거예요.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때때로 부정적 이해와 판단 때문에 위축되고 힘들고 그런 마음으로 살아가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마음 저 깊은 곳에 그 마음판에는 무엇이 새겨져 있습니까? 오늘 예수님의 질문은 그 말씀과 연관되어 있어요. 너 정말 나 믿냐? 정말 마음판 그 중심에 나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나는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이 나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셨고 십자가에서 모든 것을 내어주심으로 나의 미래는 결코 비참한 일이 없을 것이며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책임져 주십니다라는 그 약속이, 그 믿음이 새겨져 있는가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되면 다른 건 돼요. 그게 되면 다른 건 돼요. 다윗이 어떻게 골리앗 앞에서 그렇게 용맹할 수 있었습니까? 일생 가난하다고 고백하며 어떻게 그렇게 하나님께 목마른 삶을 살 수가 있었습니까? 요셉이 어떻게 10대 후반에 노예로 팔려가서 그렇게 견고하게 견뎌낼 수가 있었습니까? 마음판에 새겨진 게 있다는 거예요. 마음판에 새겨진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억울한 일을 당해요. 힘든 일을 만나요. 감당할 수 없는 경험들을 하지만 견뎌내는 거예요. 버텨내는 거예요.
며칠 전에 부목사님 한 분과 뭔 이야기를 하다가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좀 잘 견뎠으면 좋겠다. 그래서 제가 그냥 쉽게 말했어요. 좀 깡을 가졌으면 좋겠다. 근데 인간적으로 말한 거지만 어찌 사람이 깡으로만 살 수 있겠어요? 그리고 그건 바람직하지 않아요. 마음에 심겨진, 마음의 깊은 뿌리인, 마음의 신비에 새겨진 그 복음의 진리가 견고할 때, 주님이 내 마음 붙들어 줄 때, 주님이 나를 요동치 않도록 인생의 닻이 되어 주실 때 우리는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순절이 정말 중요해요. 거실에 당장 붙이세요. 그리고 말씀도 필사하시고 또 은혜 자리, 기도의 자리, 말씀의 자리 사모하시고 마음속에 있는 그것이 흐려지지 않도록, 그리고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가 많은 것을 그들의 인생 가운데 담아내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중심에, 그 마음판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은혜가 오롯이 새겨져서 그것이 그들의 인생을 견고히 붙들어 줄 수 있도록 늘 언제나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살펴주시는 믿음의 어른, 믿음의 부모님 되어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은혜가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우리의 마음 가운데 강력히 부어져서 이번 사순절을 통해 우리가 새 힘 얻는 복된 축복의 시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생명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격려해 주시고 또한 저희에게 우리가 잊지 않아야 될 질문을 다시 한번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정말 내가 믿는다 말하지만 나의 믿음이 어디에 있는지, 정말로 두 시각장애인 주님을 향해 가졌던 그 믿음의 고백, 그 고백 가운데 오늘을 살아가며 반복적으로 예수님의 질문을 듣고, 예, 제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보여지고 들려지는 상황이 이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저를 사랑하시고 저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시고 저의 삶의 계획을 가지시며 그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고백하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주님의 손 안에서 나의 인생이, 우리의 공동체가 이 땅 백성 가운데 잘 될 수밖에 없다는 것을 믿고 나아가며 하나님을 더욱더 바라보고 하나님을 더욱더 의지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가족 중에 사랑하는 성도들 가운데 보여주고 들려지는 인생의 경험 가운데 너무 지치고 불안해하는 가족과 성도들이 있다면 저희들이 그들을 위해 더 기도하게 하시고 사랑으로 섬겨서 우리 모두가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아가 주님의 손길, 주님의 귀한 사랑을 온전히 경험하여 그 마음의 그 중심에 마음판 위에 예수 사랑이 새겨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지할 때 오늘도 함께 하시고 우리의 마음 붙들어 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